여러분들 뒤에 노랫소리 잘 들리세요? 그런데 앵콜을 해주신 것 같긴 한데요. 맞을까요? 앵콜을 안 해주셨으면 되게 서운했지만 그래도 제가 할 몫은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곡은 아마 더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현역 가왕에서 혹시 불렀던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곡이나 이 노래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하는 곡 있으세요? 네? 카사노바, 옹이, 옹이, 카사노바, 여기서 동전인생. 와, 네? 카사노바, 네, 카사노바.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넷. 오늘 장이야, 나 오늘 화끈하게 놀다 간다. 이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 동전인생 해주셨어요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. 여기까지 할까요? 네. 옹이요? 해보겠습니다. 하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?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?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앞으로도 현역가왕 콘서트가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콘서트에 놀러 오셔서 이 옹이 완곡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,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촉촉한 밤에 이걸 잔잔한 곡을 하나 보내드려야 되는데 정말 송구스럽습니다. 더운데. 제 노래 중에 사모애라는 곡이 한 곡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 노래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전해드리겠습니다. 사모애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